네, 안녕하세요. 3크덱 장인 메로입니다. 자, 오늘 이 아레나 도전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<laughs> 벌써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일단 남은 지금 아레나는 특이한 덱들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 오늘은 지금 이 보시는 로자, 스파키, 호그, 위페 <laughs> 이 덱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이 덱을 제가 막 그냥 제 머릿속에서 만든 게 아니고 일단 이 덱을 쓰는 사람이 있고 이 덱으로 막 세계 랭킹 1등도 찍고 뭐 요즘 보면은 이 덱으로 막 세계 랭킹 50등 막 그렇게 찍은 사람도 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 덱으로 한번 아레나 도전 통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갑시다. 일단은 그래도 바바리안하고 미니언 패거리가 수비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이거 스파키, 아 이거 로켓이 있네. 일단 이러면 석구? 아니면은 뭐 기블린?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미니언 패거리 깔고. 그쵸, 좋아요. 감전을 쓸게요. 오케이, 일단은 데미지는 좀 넣을 것 같긴 한데 좋습니다. 근데 상대가 로켓이 있는 게 좀 그렇긴 하네요. 스파키를 내 뒤쪽에다 놓는 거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호그라이더랑 미니언 갈게요. 오케이. 이러면 한 로자 2대나 호그 2대면은 타워는 터질 것 같고 일단 상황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상대가 그래도 그 기블린 덱이기 때문에 아마 데미지를 넣는 거는 고블린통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잘 수비하면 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바바리안 나누고 이건 미니언 패거리 갈게요. 이건 감전. 좋습니다. 이거 호그라이더 한번 띄워주고. 오케이. 이러면은 미니언 놓고. 네, 이거는 뭐 게임을 이긴 것 같네요. 네, GG. <laughs> 네, 일단 굉장히 또 덱이 재미있기 때문에 네, 남은 두 경기도 빨리 해봅시다. 이거 얻고 자, 일단은 상대가 무슨 덱인지 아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이번에도 약간 그런 덱인가요? 그 기블린 느낌? 일단은 로자를 한번 가볼게요. 이거 미니언? 아, 제가 생각한 덱은 아니고 잡deck 같은데, 상대가 뒤에 또 뭘 낼지 아니면은 이러면은 바바리안을 놓을게요. 오케이. 이러면 호그라이더가 될 것 같고, 한 대만. 오케이. 이거는 화사. 아, 잠깐만, 나 킹타 했었네? <laughs> 네. 눈갱. 어우, 잠깐만. 큰일 났다. 아, 일단 굉장히 실수를 해버렸는데. <laughs> 아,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, 아직. 일단은, 오케이, 이건 스파키. 앞에 페카를 붙이려나? 아, 안 붙이네요. 이러면은, 오케이. 이러면은, 로자랑 미니언? 와, 이런 그림이 좀 아름다운데. 네, 좋아요. 오케이. 이러면은 미니언 패거리까지 놓고, 아, 미니언 패거리 말고 바바리안을 놓을 걸 그랬나? 일단 이거는 바바리안 나누고, 이거는 화살을 쓸게요. 상대가 뭐 빅 스펠이 없으면은 어차피 여기 남타워도 못 갈 거거든요. 아, 저렇게 짤짤이로 일단 스파키 놓고, 일단 이거 호그라이더 놓고 로자를 붙일게요, 앞에. 일단은 지금 좀 무섭거든요? 일단 이거 화살, 미니언. 일단 저거는 버리고, 제가 볼 때는 호그랑 저거 무시해야 될 것 같거든요? 저걸 어떻게 막아요? 일단 이거 하고 감전 놓고, 자, 제발.
어우, 질 뻔했네. <laughs> 네, 아무튼 자, 그럼 남은 한 경기 한번 해보도록해요. 굉장히 재밌네요, 덱이. 자, 일단 이거 얻고, 자, 남은 한 경기 가봅시다. 자, 일단은 이번에는 제발 고블린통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는데, 일단 감전 쓸게요. 스파키? <laughs> 네. 배드. 이러면은 그냥 로자를 놓고 미니언, 아이고. 오호, 스파키가 인타를 바로 없애보네. 좋아요. 이거 그냥 호그라이더 가도 될 것 같은데? 네, 좋습니다. 네, 저거 배드는 무시하거나, 네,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감전 정도? 일단 한 번 더 스파키. 마녀. 전형적인 잡덱인데, 일단 이거는 바바리안하고 화살? 아이고. 네, 그래도 인타가 빠졌기 때문에 로자나 호그를 뛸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로자를 한번 가볼게요. 오케이, 이러면은 스파키 놓고 이건 바바리안까지 맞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 수비는 깔끔하게 된 것 같고요. 호그라이더랑 한번 가보고, 근데 방심하면 질 수 있기 때문에 스파키. 이거는 바바리안 놓고 감정까지 쓸게요. 오케이. 네, 일단 이렇게 오늘 이 호그 로자 스파키 덱 한번 써봤는데 <laughs> 제가 사실 이 덱을 예전에 보고 굉장히 충격 먹어가지고 이 덱을 쓰는 사람 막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고 막 덱 연습해보고 이랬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아레나 도전에서 한번 다시 쓸 수 있게 돼서 좋고, 네, 좋습니다. 아, 맞아. 이번에 분노의 토너먼트는 제가 12승으로 마무리했는데 <laughs> 네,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분노 도전은 저랑 너무 안 맞아가지고. 네, 아무튼 다음 아레나 도전도 특이한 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예상으로는 아마 골렘 삼총사 덱 쓰지 않을까 싶어요.